친구들 반갑습니다. 우리 오늘 연주할 곡은 요기여기 누, 눈은 어디 있나 여기 그거예요. 코는 어디 있나 여기. 여러분들 유치원 다닐 때 많이 불렀었던 그런 노래죠. 노래죠. 한번 계이름을 읽어보고요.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될 부분 조금 알려주고 바로 연주 한번 해볼게요. 자, 미, 솔, 파, 미, 레, 도, 라, 솔. 자, 여기 한 박자 한 박자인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반 박자씩 나눠서 따다다다 하나 둘 따다다다 이렇게 연주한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죠? 자, 리듬은 계속 똑같아요. 그리고 높은 도 있고요. 시, 라, 솔, 파, 미, 레, 도 따단 이렇게 여기 입은 어디 있을까 여기 뭐 여기 부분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보면 여기 다 똑같아요. 미솔 파미레도 미솔 파미레도 미솔 파미레도 라솔 레레 라도 여기 여기만 다르죠. 그러니까 쉽게 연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봤을 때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 어디냐면 여기에요. 세 번째 줄에 귀는 어디 있나 한 다음에 도에서 라로 라를 찾는 거, 이렇게 미솔 파미 레 도 라, 여기 여기 라를 찾는 거, 그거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연주할 때는 미리 다음에 연주할 거 라도 여기 연주해야 되니까 여기를 잘 생각하고 있다가 연주하면 돼요. 눈을 귀는 어디 있나 한 다음에 요 라, 라를 잘 찾아서 연주해야 돼요. 이렇게 연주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반주에 맞춰서 연주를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 줄에서도 도에서 라를 가네요. 자, 이렇게 연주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요기여기 연주해봤고요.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 번 연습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